네, 연말에 풍력주의 훈풍이 좀 불어와 줄까요? 국내 해상풍력 시장에 1조 5천억 원 규모의 투자가 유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국의 해상풍력기업 두 곳이 한국 해상풍력 시장에 한화 1조 5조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한다는 소식에 장중 관련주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BP와 그린 인베스트먼트 내 해상풍력 전문기업인 코리오가 투자 신고서를 제출했다라고 밝혔는데요. BP는 한국 남해안 지역에서 개발 중인 해상풍력 발전단지 관련 투자를 신고했고요. 코리오는 부산과 울산, 전남에 2.9기가와트 규모의 8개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로서 이번 투자로 추진력을 제대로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최근 풍력주는 고금리 피해주로 판단되기도 하고 무엇보다 글로벌 해상풍력 개발업체 1위였던 덴마크의 오스테드가 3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미국 해상풍력 프로젝트를 두 건이나 중단을 발표했던 바 있는데요. 이 때문에 풍력주의 역풍이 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풍력 산업은 미국과 유럽의 탄소 중립 정책의 핵심으로 이 정책 지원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섹터죠. 또 최근 EU는 풍력 업체에게 금융 지원 강화안에 대해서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따라서 내년 글로벌 풍력 발전 시장 규모가 전년 동기 대비 10.6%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증권가는 고금리인 요즘 실적에 즉시 영향을 받는 개발업체보다는 금리에 덜 민감한 부품업체에 더 관심을 가지라고 조언합니다. 자, 개발업체의 프로젝트 차질이 부품업체 실적에 미치기까지는 2년간의 텀이 있는데요. 고금리 기조와 해외 프로젝트 중단 이슈가 부품업체 실적에 영향을 미치는 시점은 보수적으로 잡아도 내후년으로 전망하니 당분간 부품 제조사의 실적은 긍정적일 거다라고 말이죠. 증권가에서는 SK오션플랜트나 CS베어링을 추천하기도 하고 기타 SKD&D나 동국 S&C, 금양 그린파워와 유니스 등이 장중 급등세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자, 이번 영국에서 불어준 훈풍이 연말 국내 풍력주에게 길고 따뜻한 바람이 되면 좋겠네요.